안녕하세요. 김애니 법무사입니다. 어, 오늘 제가 이제 낮에 이제 전화를 받았는데, 어, 어떤 분이 어, 타 사무실에서 어, 이제 개인회생 진행을 하고 계신데 곧 기각이 된다고 그래요. 그래서 이게 무슨 내용인가 하고 들어봤더니 사실 이분이, 이 전화하신 분이 어, 채권자를 임의로 선택적으로 넣으신 것 같더라고요. 특히 이 선택적으로 넣는 부분이 어느 경우에 생기냐면요. 여러분들 탕감받기 위해서 채권자 목록에 은행 주르륵 다 쓰거든요. 그런데 친구 채권을 탕감받는다? 그렇게 되면 친구한테 미안하게 되니까 친구는 일부러 채권자 목록에서 뺀 거예요. 근데 여러분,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. 음, 이 채권자라는 건요, 임의적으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는 게 아니에요. 그리고 임의적으로 뭐 친구 채권은 빼서 적고 은행만 탕감받겠다 하면서 은행만 채권자 목록에 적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여러분 통장 기록에 보면 친구들하고 왔다 갔다 했던 기록, 그런 것들 다 나오잖아요. 그런 거 다 나오면, 아, 이 사람 일부러 채권을 누락했구나. 그럼 법원은 어떻게 보겠어요? 굉장히 부정한 목적으로 나쁘게 보거든요. 바로 이런 게 기각사유가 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 절대로 지인 채권 함부로 마음대로 그 누락하시면 안 됩니다. 마찬가지로 어, 여러분들 회사 채권, 회사에서 이제 좋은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회사가 이제 대출 같은 거 해주잖아, 해주잖아요. 근데 회사도, 회사 채권도 그 채권자에 넣어서 이제 탕감받게 되면 회사에서 잘릴까봐 사실 그런 걱정 때문에 뺄 생각 하시는데 여러분 그러시면 안 돼요. 전부 다 채권자에 넣어야 되고요. 이런 것들은 다 해결 방법이 있으니까 어, 걱정 마시고, 다만 신청할 때 그 채권자는 임의로 선택적으로 그렇게 마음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오늘 이 부분 알려드리려고 제가 조금 영상을 지금 영상에서 이제 말씀드리고 있고요. 어, 신청하실 때 정말 주의해서 신청하시길 바랍니다.